분들은 상암 MBC로 오시면 됩니다. 지금 와 계신 분들 많이 계신데요. 인사 한번 나눠볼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심심했어요? 네. <laughs> 네, 여기 오니까 어때요? 좋아요. 좋아요. 저 실제로 보니까 어때요? 잘생겼어요! 네, 그렇다고 합니다, 여러분. 네. <laughs> 네, 실제로 보면 잘생겼다고 이렇게 <laughs> 많이 오셔서 제 실물도 한번 보고 가시면 좋을 것 같네요. 아, 못 오시는 분들은 너무 서운해하지 마세요. 단문 50원, 장문 100원이 드는 문자 샵 8001번, 그리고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인터넷 라디오 통해서 사연과 신청곡 보내주시면 되니까요. 자, 그럼 저희는 광고 듣고 올게요.
영어 포기하고 싶어요.
포기하지 마. 야가부는 영어가
별내역에 타라곤이 옵니다. 명품 세련된 키즈형 전문 백화점 지식산업센터가 신입니다. 역대급 복합단지 별내역 타라곤 스퀘어. 타라곤 주인이 명품이 됩니다.
10월 오픈 지식산업센터 1811-7200 상가 1811-7700 풍양문세산업.
웹툰 작가 AI 로봇을 만들 것 같아요. 기금이 희망이 되어드릴게요. 국건기금 희망사다리 프로젝트 2019년부터 저소득층
기회를 줘. 사랑스럽게 웃는 것도 이쁘게 말하는 것도 많이 연습했어. 보고 싶어도 참으라고 하지마. Baby 난 좀 억지 부리는 것도 맞아. 오늘도 내 눈물 연기로 받아낸 너와의 데이트. 보고 싶어도 매일 꼭 잡고 있어도 나는 네가 안아주기만 하면 사르르르르 녹아. Yeah, baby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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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yeah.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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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yeah. Baby 난 좀 욕심 부리는 것도 맞아. 오늘도 못되게 떼를 써 받아낸 너와의 데이트. 사랑한다고 매일 고개 못해도 나는 네가 안아주기만 하면 사르르르르 녹아. Yeah, baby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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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yeah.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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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yeah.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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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yeah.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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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서투른 내 맘이 너에게 닿을까봐 사실 손 잡는 것도 많이 떨리는 난데 오늘도 배웠는 걸 널 더 닮아가던 걸 이젠 내가 널 닮아서 함께 웃고 있던 걸 yeah. 그대를 닮아서 맘이 더 큰 사람이 되면 그댈 내 품 안에 꼭 안아줄래요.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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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yeah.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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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yeah.